자, 6-1은 굉장히 요소가 많은 곳입니다. 천천히 따라오시면 100% 삽 가능이고요. 지금까지와 마찬가지로 대놓고 널려있는 코인들은 굳이 설명 안 할 테니 지도를 보고 알아서 드셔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동 중 경로를 잘 확인하면서 드셔주세요. 본격적으로 공략 시작하겠습니다. 처음 시작하고 왼쪽으로 이동해주시면 중간에 이벤트가 진행되고 끝까지 가주시면 불꽃벌레를 탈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 하늘로 날아다닐 수 있는데 곳곳에 퍼플 코인은 알아서 드셔주시고 일단 왼쪽 수풀에 숨겨져 있는 스타 피스를 먼저 먹고 시작해주세요. 1번 통로로 이동해서 음식을 부수면 간단하게 스타 피스를 하나 더 먹으실 수 있습니다. 이제 2번 통로 쪽으로 이동해서 토마토를 치워주고 들어가겠습니다. 안쪽에서 마스터즈에게 말을 걸어서 불지 소스 치즈를 골라주시고 다음은 녹여서, 그리고 마지막은 젓지 말고 흔들어서로 선택지를 골라주면 쥐가 자리를 비켜줍니다. 안쪽에서 상자를 먹고 나서 구멍 쪽지를 확인해주면 생지소굴 서브 스테이지가 개방됩니다. 다음은 아래쪽으로 가서 조난당한 선교사 놈을 챙겨줍시다. 가는 길에 코인 챙기는 건 잊지 말아주시고 3번 통로 쪽으로 이동해서 폭탄을 아래쪽으로 던진 뒤에 내려가서 폭탄을 던져 길을 열어줍시다. 그 뒤에 폭탄을 들고 위쪽으로 올라가서 과일을 부숴주면 스타 피스가 나옵니다. 그 후 바로 위쪽에서 FB를 맺어주시고 4번 통로로 이동해서 폭탄을 던져서 갈라져 있는 바닥을 부숴주고 내려가주세요. 밑에 있는 횃불을 들고 올라와서 네 군데에 불을 붙여서 스타 피스를 먹어주세요. 다음으로 조난당한 선교사 놈을 들고 위 위치로 가서 말을 걸면 스타 피스를 한 개 더 얻으실 수 있습니다. 이제 5번 통로로 이동해주셔서 대충 전투를 해주고 오른쪽으로 이동해 구두장이의 부탁 서브 스테이지를 열어주세요. 다음으로 코인 4개가 있는 곳으로 가서 옆에 있는 음식에 불을 붙여서 횃불에 불을 붙이면 안쪽으로 불이 옮겨지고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안쪽 코인을 먹어준 뒤에 아래쪽 이벤트 지점으로 이동해서 쭉 진행해주시고 오른쪽 전투를 끝내주신 뒤에 출구로 나가주시면 되겠습니다. 코인을 지도를 보고 잘 먹어주셨다면 6-1이 100%로 완료됩니다. 서브 스테이지로 넘어갈게요. 생지소굴은 일직선 진행의 스테이지인데요. 중간에 구멍에 들어가 주시면 아이템을 드실 수 있고요. 중간에 바닥 구멍에 들어가서 쭉 진행을 해주시면 쥐 봉제 인형 옷 코스튬을 얻고 아이템을 먹고 나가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구두장이의 부탁인데 그냥 이벤트를 쭉 따라가 주기만 하면 간단하게 깰 수 있는 스테이지입니다. 살짝 무서운 면모가 있는 노움들을 살펴볼 수 있는 스테이지였습니다. 이제 여관통로 1을 지나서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가겠습니다. 6-2 요정 찾기 시작하겠습니다. 와리가리 할 게 많은 곳이긴 하지만 순서대로만 따라와 주세요. 처음 시작해서 통 뒤쪽으로 숨어가면서 가주지 않으면 파리채 블로킹 당하고요. 아래쪽 1번 통로를 통해 여관바닥으로 가서 이제 금화 코인을 4개 모아야 합니다. 일단 오른쪽 2번 통로로 이동해주세요. 이곳에선 노움에게 동곡갱이를 받아서 동광석 5개를 캐서 은곡갱이로 교환해주시고 은광석 6개를 부수면서 퍼플 코인 2개와 금화 코인을 먹어주고 황철곡갱이로 교환해줍시다.
이제 아래쪽 길을 뚫으면서 가서 3번 통로로 쭉 이동해 주셔서 지하에 있는 영상기록을 얻어줍시다. 다시 돌아와서 노움에게 말을 걸면 스타 피스를 얻어줄 수 있습니다. 다음은 2번 통로 아래쪽으로 이동해서 안쪽으로 횃불을 던져놓고 노움에게 말을 걸어 빛과 어둠을 선택하면 횃불에 불이 붙습니다. 이걸 이용해 황금함을 부수면 안에 코인이 있고 안쪽 횃불들에 불을 붙여둔 뒤에 아래나 위쪽에 횃불을 던져둔 뒤에 반대쪽 노움에게 말을 걸어서 빛과 어둠을 선택하면 스타 피스를 하나 먹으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왼쪽 위로 이동을 해주셔서 노움들이 붙어있는 베리를 따려고 하면 본인 걸 뺏지 말라면서 반대로 이동합니다. 3명을 이동시켜준 뒤에 스위치를 누르면 위쪽 베리로 가는 길이 열립니다. 베리를 따서 중앙으로 가준 뒤 코인 표시가 된 노움에게 말을 걸어주면 코인과 교환해 주실 수 있습니다. 이제 4번 통로로 이동해줍시다. 위로 올라가서 폭탄으로 돌을 부숴주고 구멍으로 폭탄을 던져주신 뒤에 아래로 내려가면 길이 뚫려있고 들어가서 코인을 드셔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5번 통로로 이동해주신 뒤에 위쪽에 살짝쿵 숨겨진 스타 피스를 먹고 자고 있는 쥐에게 말을 걸어준 뒤에 여관바닥 중앙으로 가서 노움의 손톱을 받아주고 다시 돌아와 쥐에게 주면 사람이 되는데 이 친구와 상호작용을 하면 조종 가능합니다. 이벤트가 끝나자마자 우측 노움에게 말을 걸어 서브스테이지 노움들의 식량 창고를 열어주시고 지하로 이동해 큰 돌을 부수고 스타 피스를 드셔주신 뒤에 다음은 6번 통로로 이동해 공격기로 바닥을 뚫고 퍼퓸 코인을 먹고 돌아와 줍시다. 다음으로 7번 통로 쪽으로 이동해서 역시나 큰 돌을 부숴주시고 지나가서 내려가면 있는 코인을 먹어주세요. 우측으로 이동해주면 계속 돌고 있는 노움을 스위치를 눌러서 멈춰주면 FB가 될 수 있고 우측에서 마지막 코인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제 중앙으로 가주면 황금 코인 5개 보상으로 강화용 망치, 6개 보상으로 스타 피스, 7개 보상으로 제빵사 엘비라 코스튬을 얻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잊을 수 있는 호두, 이 호두를 들고 8번으로 나가서 일부러 맞으면 호두가 깨져서 스타 피스가 나옵니다. 이제 쥐였던 노움과 상호작용을 해서 8번 길로 이동해서 출구로 나가주시면 6-2 요정찾기가 완료됩니다. 서브 스테이지인 식량 창고를 지켜라는 일직선으로 그냥 가주면 되는 곳이니 굳이 설명은 넣지 않겠습니다. 그럼 다음 스테이지로 이동해보죠. 자, 여기까지 오셨다면 이제서야 비로소 2월드를 100%로 채울 수 있음과 동시에 6월드까지도 100%로 채울 수 있습니다. 역대급으로 간단한 6-3 집으로 공략 시작합니다. 지도를 보면 굉장히 간단스럽죠? 벌레를 타고 왼쪽으로 가봅시다. 돌로 스위치를 누르고 아래쪽 스위치를 누르면 길이 열리고 말을 걸면 돌프가 잡혀간 곳 서브 스테이지가 열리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위쪽 스타 피스와 코인을 먹어주시고 우측으로 이동해줍시다. 6월드에도 달리기 시합이 있는데요. 가다가 한 번만 숨어서 피해주시고 이후로 쭉 달려주시면 쉽게 이길 수 있습니다.
스타피스와 카드를 얻으실 수 있고 나머지 코인들은 지도를 보고 먹어주시고 보스를 뚜깝 해주시면 6월드가 완료됩니다. 자, 이제 돌프를 찾아서 퀘스트를 마무리해봅시다. 이곳은 간단한 퍼즐이 살짝 있는 곳입니다. 첫 번째 퍼즐은 일단 횃불로 스위치를 누르고 안쪽에 있는 횃불을 들고 나와서 반대쪽 스위치를 또 횃불로 눌러준 후에 중앙 스위치를 눌러주면 문이 열립니다. 다음 전깃돌들은 두 칸씩 띄어서 쭉 놔주면 알아서 다음 문이 열리게 되고, 다음 구간은 바닥을 피해주는 구간인데 별로 어렵지 않으니 넘어가 주시면 이제 이벤트가 진행되면서 사기꾼 마법사 돌프와 동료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6월드 100% 보상을 받고 마무리합시다. 참고로 제 공략을 쭉 보고 따라왔는데 2월드가 완료가 되지 않으신 분은 탄왕국 통로 1에서 튜토리얼 퀘스트를 완료해주면 2월드를 100%로 마무리할 수 있을 겁니다. 이제 6월드까지 마무리됐고요. 다음 영상은 악몽 4로 이어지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뿅!